자, 그 다음에 이 척추 속에 골수를 만드는, 어, 피를 만드는 골수가 척추에 있고, 또 피를 만들어내는 공장이 척추에 있으면 피를 운반하는 운반체가 또 어디냐 있냐. 운반. 에? 예. 신경입니다. 신경. 그래, 이 척추 속에 엄지손가락만한 중추신경이 있고, 여기서 보시다시피 모든 신경이 갈라졌잖아요. 그래서 중추신경에서 모든 신경이 갈라지잖아요. 이렇게 갈라집니다. 자, 우리 몸의 이 건강, 자가치유 상태를 누가 아느냐? 이 중추신경이 모든 신경을 뻗쳐놔 놓고 어딘가 상처가 났대. 아야 하지요? 예, 신경이 끊어지고 피가 나잖아요. 그죠? 혈관도 끊어지고. 그래서 이 중추신경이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. 예, 신경들아, 아, 이 신경들, 이 모든 게 신경이잖아요. 아, 신경들아, 너희들이 이 신의 몸의 건강 상태를 다 체크해서 나한테 보고해라. 아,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. 예, 그러면 이 상처난 이 부위를 이 중추신경이, 예, 이렇게 명령을 받습니다. 그럼 이 중추신경이 또 어디로 명령하느냐? 뇌로 보고요, 뇌로. 예, 뇌에서 있죠? 이 자가치유를 발동을 시키는 거예요. 자가치유. 아, 이거 상처가 났구나. 어, 피가 나구나. 어, 이어서 피를 많이 보내줘라. 해가지고 끊어진 신경을 연결하고 끊어진 혈관을 지 스스로 연결하잖아요. 혈액순환을 통해서. 이게 자가치유입니다. 예, 이게 자가치유예요. 그래서 이 자가치유는 바로, 어, 혈액순환. 혈액순환. 그 다음에 이 혈액순환은 바로 척추에 있더라. 그리고 이 자가치유는 신입니다. 신. 왜 신이냐? 신은 뭐예요? 다 안다는 게 신 아닙니까? 어디가 아픈지 다 알아요. 혈액순환이 잘 될 때 어디가 급한지 번호를 매겨놓고 거기부터 우선적으로 피를 많이 보내줘요. 그래서 거기부터 치유를 하잖아요. 근데 요거는 좋아졌는데 요거는 아직 안 좋아졌대. 기다려 기다려. 순서가 아직 안 됐잖아요. 그래서 시간 속에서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우리 대표님 이야기한 것처럼 시간 속에서 그냥 다 좋아져 보더라. 맞아. 그러면.